예.
어, 아버님이 내가 살아 생전에 부모가 있어도 부모의 덕이 없다고 하셔요.
예. 예.
어, 그리고 지금 병원에서 전화를 하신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우리 아버지가 사실은 원래는 이렇게 아픈 사람이 아니었다.
예.
원래는 내가 사주에 내가 하늘에 살을 갖고 태어났기 때문에 가다가 내가 천재지변이 일어나라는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무슨 사고가 나든지, 그래서 내가 어디 한쪽가 불구가 된다든지 몸을 움직이지 못해야 된다고 그래.
예. 예. 예, 제가 장애인입니다. 장애인. 장애인 저 이십 년 됐어요. 예.
어떻게 하다가 사고 됐어요?
교통이요.
교통사고. 어, 아버지 사주가 원래는 내 사주에 천재지변이 한번 일어나야 된다는 사주다.
예. 예. 예.
근데 지금 우리 아버지가 장애인으로 갖고 있다고는 하지만은 지금도 내가 굉장히 몸의 수가 안 좋다고 그래.
예. 아, 예.
그리고 올해는 내가 아홉 수기 때문에 몸이 아픈 상태지만은 몸으로 또 치는 형국이다라고 그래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올해는 건강은 무척이도 신경을 쓰고 관리를 해야 되는데, 내가 살아가면서 누구의 덕이 없다 보니까는 굉장히 또 외로운 사주, 혼자서 내가 모든 거를 다 짊어지고 가야 된다고 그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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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앞날이 너무나 답답하고 어떻게 하면은 괜찮아질까 이런 생각도 무척이도 많이 한다고 하지만, 우리 아버지가 지금은 내가 벌써부터 장애가 오셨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있는 거에서, 지금 있는 상황에서 더 아프면 안 되는 것만 우리 아버지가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된다고 그래요.
예. 예. 아, 예.
음, 근데 우리 아버지 지금 몸 괜찮으셔요? 다른데 그 장애 말고 다 아프신 데 없으셔?
아니요, 저기 종합병원이에요. 턱, 허리, 다리 그래요. 지금 그, 그게 아픈 지가 지금 이십 년 넘었고요. 지금 올해 두 달에, 두 달에 두 번씩 입원을 합니다.
아버지 당뇨나 혈압 조금 없으셔요? 당뇨.
예, 그- 그건 없어요.
혈압은
예, 혈압은 좀 높습니다.
없어요? 어, 근데 우리 아버지가 올해는 조금 당뇨나 혈압 이쪽으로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관리 잘 해주셔야 된다고 그래.
예. 예. 예.
근데 아버지 사주를 보면은 아유, 인생이 너무나 외롭다고 그래.
예. 예.
부모의 덕도 없고 살아가는 낙이 없다 그런다.
바로 예, 여자도 없고, 저 아직 총각입니다. 여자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누가 오겠습니까? 예, 되는 것도 하나도 없고.
예. 그러면서 내가 살아가면서 죽고 싶은 생각도 무척이도 많이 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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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있어요.
근데 죽지도 못하고.
우리 어머니 때문에 못 죽어요, 내가. 우리 어머니.
그러니까 내가 죽고 싶어도 어머니한테 그 죄책감이 있어서 내가 없으면 아버, 어, 어머니한테 가슴에 비수를 꽂는 것 같아서 아유 죽지도 못한다고 그래.
예. 예.
근데 살아가는 게 너무 또 힘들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가면서 내가 어떻게 아파도 아픈 티를 못 내고 그냥 내 자신이 너무 초라해져 있는 형국이다라고 그래.
예. 예. 예.
아유 근데 아유 아버지 보니까 눈물도 난다. 근데 이렇게 이렇게 우리 아버지가 상담을 하려고 지원을 했는데 무슨 말을 해줘야 될지 사실은 모르겠어요.
제일 궁금한 건요, 우리 어머니가 오래 살으셔야 되는데, 그 자꾸 넘어져서 고관절이 심하게 다쳤거든요. 근데 일 년 만에 또 입원했는데, 누가 그래요? 고관절 심하게 다치면 삼 년을 못 넘긴다고. 근데 우리 어머니 저는 오래 사는 게 좋거든요. 근데 누가 그래요? 삼 년 안에 돌아가신다고. 근데 그게 진짠지, 나 그게, 그게 궁금해. 나는 우리 어머니가 오랫동안 사는 게 좋거든요.
아,
저희 어머니가 오래 살아야 돼요, 나는.
음,
근데 그, 나 그거밖에 나는 없어요. 내가 우리 아버님한테 효 못한 거 우리 어머니한테 다 꾸고 있거든요, 지금요.
음.
몸이 이래도요. 그, 그, 내가 죄를 너무 많이 져가지고, 예.
어머니가 몇 살이세요, 연세가?
삼십육 년 삼월 이십일일이요.
에, 어머니가 연세가 많이 있으시긴 한데 아버지 그렇게 금방은 안 가셔.
예. 예. 오, 오래 사세요? 오래만 사시면 돼요.
어, 오래.
오래만 사시면. 근데 저 좀 도와주세요. 하루하루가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나, 그래.
내가 이게요. 지금 이 년 반 만에 이게 통화한 거예요. 이 년 반 동안 내가 사정했어요. 진짜 잘 보는 사람 해달라고. 이 년 반 동안 걸렸어요. 이 년 반. 이 년 반 만에 처음, 처음 영상 통화하는 겁니다. 근데 보살님이 걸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보험병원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사는 사람이에요. 지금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돈도 없고요.
근데 아버지, 어머니가 연세가 있어. 연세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그래도 삼 년 안에 돌아가시다 이런 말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예.
오래 사시니까 걱정하지 말고.
예. 자꾸 넘어지니까 수술하면요. 자꾸 수술하면 그게 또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랬습니다. 나는 진짜 우리 아버지한테 맹세했어요. 아버지한테 못한 효 어머니한테 걸군다고 지금 계속 내가 하고 있거든요.
제발 부탁합니다.
음, 아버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우선은 우리 아빠가 올해는 쉰아홉이기 때문에 수가 조금 많이 몸으로 치고 시끄러운 소리가 들어올 수, 들어오는 수야, 올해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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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는 우리 아버지가 엄마를 지키려고 한다면 우리 아버지가 몸 관리 잘하셔, 이제는.
예. 아, 예.
알았지?
예.
그리고 누구한테 절대 돈 같은 거 빌려주지도 말고.
예. 이번에 제가 후회가 돈만 그 가져올 것 같으면서 안 갖고 안 갖고 오는데 가져오면 이제 절대 안 할 겁니다. 그렇게. 예.
알았죠? 그러지 말고.
예.
우리 아버지도 너무 외롭다 보니까 그랬어.
예. 사실은 내가 오늘 병원 입원만 안 하면 부장님한테 찾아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네.
축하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못 가게 된 거죠.
근데 아빠, 아버지 뭐라고 했냐면은 아버지도 지금 다 지금 밑에 다리가 바, 뭐냐 다리를 못 쓴다고 그래.
예. 예. 예, 예. 허리 다리 못 써요. 예.
움직일 수 있어? 걸어 다녀요?
화장실 갔다 왔다 할 수 있어요. 화장실만.
그 다리로 뭐를 온다고 그래.
음, 그게 말고요.
그러지 말고 아빠, 우선은 내가 건강해야지 내 어머니도 지킬 수 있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내가 아버지한테 이렇게 전화 상담을 아버지가 신청을 해서 무슨 말을, 위로의 말을 해드려야 될지는 사실은 모르겠어.
예. 예.
너무 아프시다 보니까. 그렇지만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우리 아버지가 건강해야 된다.
예.
그래야지 내 엄마도 지킬 수가 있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도 지킬 수가 있어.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건강하셔야 돼요.
예, 예.
알았죠? 그리고 돈은
예. 예.
들어올 거야. 걱정하지 마.
예.
음, 거- 들어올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 그거가 한 번에 안 들어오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은 갚는다 그러니까 들어온다고 하니까 너무 거기에 스트레스 받지 마요.
예.
알았죠?
우리 어머니 한 십 년 살겠습니까? 십 년은 너무 무리예요?
<laughs> 근데 아버지,
예.
내가 여기서 아버지를 생각하면 사셔야 된다, 사신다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예. 예.
그치? 못 사신다고 하면 우리 아버지는 더 아프고 더 속상하고 더 신경 쓰이잖아.
예. 예. 근데 나 속시하게 좋, 그게 좋거든요.
솔직하게 몇 년도 저, 위험하다 그러고.
근데 올해도 아버지 조금 어머니가 몸수가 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올해 아버지 조금 조심하는 건 맞아, 올해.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올해만 잘 넘겨.
예, 예,
그러면 삼 년은 더 사실 수 있다고 그래.
예,
무슨 말인지 아셔요?
예.
아유, 근데 올해만 잘 넘겨.
우리 어머니 오래 샀으면 되는데, 예, 예, 예,
아니, 그리고 어머니도 죽고 싶어도 못 가.
예,
미, 우리 아들님 때문에.
예,
무슨 말인지 아셔요?
예.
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올해만 조금 조심하게 잘 넘기면 괜찮을 것 같아.
아, 예, 고맙습니다. 나도 제일 궁금했던 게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님 오래 샀으면 다른 거 없습니다. 많이 없어요.
네.
다른 거 없어요.
그렇게 해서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버지. 그러니까 이제는 약 밥 잘 드시고 식사 잘 챙겨 드시고 어, 이제는 아프지, 아픈데 이제는 더 이상 더 많이 아프지는 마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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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고맙습니다.
알겠죠?
제가 한번 언젠가 찾아가겠습니다.
네, 알았어요. 건강하시고.
예,
네, 우리 그때는 웃으면서 좋은 얼굴을 봐요.
예,
우선은 아버지 건강을 먼저 챙기세요. 그래야지 내 어머니도 지킬 수 있으니까.
예, 예, 고맙습니다.
음, 알았어요.
예,
건강하시고 다음에 웃는 모습을 한번 뵀으면 좋겠어요.
예, 거기 강동구죠, 강동구.
네, 맞아요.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점사 여기에서 마무리 짓게요. 건강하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